수능만만 2회 15번부터 17번입니다. 우선 A와 C입니다. 자, 이 글은 문제를 풀어보면 알겠지만 A, C, B, D 순으로 되기 때문에 먼저 A부터 순서에 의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It was toward the beginning of the First World War, and the fighting between British and German forces during December 1914 had been very intense. 자, it was toward. 자, toward라는 것은 뭐뭐를 향해, 향하는 뜻이고, 자, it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이죠. 그래서 세계 1차 세계대전의 beginning이니까 시작을 향해 가고 있었다. 즉 시작 무렵이었고, and the fighting 싸움이죠. 누구와? Between A and B 구조로 이 British와 German force입니다. 자, 영국과 독일 군인 간의 사이의 싸움은 언제? 자, during December니까 12월입니다. 12월. 1914년 12월 동안 영국과 독일 군과의 싸움. Force는 힘이라는 뜻이 있고 여기서는 군대를 뜻하죠. 군대. 그래서 이 두 군대의 싸움은 had been very intense. 아주 어땠냐 하면 intense입니다. 아주 격렬했다 그 말입니다. On Christmas Eve, Christmas Eve 날, the two armies were positioned on either side of the border between Belgium and France. 자, 크리스마스 이브 날 두 군대가 were positioned. 자, positioned니까 위치를 정하다 라는 뜻이고 여기서는 이제 수동태로 위치가 정해졌다 라는 뜻입니다. 배치가 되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디에? On either side. Either라는 것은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 그래서 양쪽이 되겠습니다. 양쪽. side니까 양쪽. 무엇의 양쪽이냐 하면 the border입니다. border는 국경, 경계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국경이 되겠습니다. Between 또 나왔네요. 벨기에와 프랑스 국경의 양 끝에 위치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쪽은 프랑스 땅이고 한쪽은 벨기에 땅인 그 양 끝에 서로 마주보고 군대가 배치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lying on the frozen ground, the soldiers waited with their rifles aimed in the direction of their enemy. 자, lie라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lie, lie라는 자동사죠. 자동사. 놓여 있다, 어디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디에 있으면서, 분사 구문으로 어디에 있으면서 라는 뜻입니다. 지금 어디에 있냐 하면 누워있는, 눕다라는 뜻이죠. 어디에 누워있는 거야? 쉽게 말하면 on the frozen ground입니다. 자, frozen 하면 이 freeze라는 자, 얼리다라는 동사의 PP형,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래서 on 땅에 누워 있으면서, 즉 on 땅에서 이렇게 딱 엎드려서 자세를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on 땅에 누운 채로 the soldiers, 이 군인들은 기다렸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자, 분사 구문에서 특수한 형태라고 했습니다. 자, with 다음에 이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분사가 이쪽에 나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항상 이 목적어와 분사, 즉 영어에서 분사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관계를 잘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aim은 조준하다라는 뜻인데 우리 사람들은 조준을 하지만 rifle, 즉 총은 조준이 되어 있는 거죠. 즉 무슨 관계냐 하면 수동 관계입니다. 수동 관계이기 때문에 반드시 aimed가 와야 되고 굉장히 중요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ith 분사 구문의 형태는 뭐 동시동작이죠, 거의. 그래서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군인들은 기다렸다. 그들 총이 겨눠진 채로, 조금 의역을 하면 총을 겨눈 채로가 되겠습니다. In the direction of 하면 어디의 방향으로, 어디 적의 방향으로, 즉 적을 향해 총을 겨누고 기다리고 있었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C가 되겠죠. 자, suddenly, 갑자기 the British troop received something unexpected from the German. 자, 이 영국의 troop 하면 마찬가지 군대입니다. 군대. 영국 군대가 receive, 받았다는 겁니다. Something unexpected. 영어에서 thing으로 끝나는 것들은 항상 뒤에서 꾸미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그래서 어떤 것이냐 하면 unexpected한 것입니다. unexpected 하면 기대하지 못한 그런 뜻이죠. 예상치 못한. 즉 예상치 못한 것을 받았다는 겁니다. 영국 군대가 독일 군대로부터, 즉 독일 군인으로부터, 즉 적인데 적에게서 무언가를 받은 겁니다. 예상치 못하게. 그게 뭐였냐 하면 이 something unexpected를 지금 여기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A chocolate cake. 자, 초콜릿 케이크를 받았다는 겁니다. 전쟁 중에 초콜릿 케이크는 굉장히 어떤 전쟁과는 관련이 없는 물품이 되겠죠. 이런 걸 받게 됩니다. At first, 처음에는 they were suspicious. Suspicious 하면 어떤 의심을 하는 그런 뜻입니다. 아, 그것들은 아주 의심스러웠다라는 뜻입니다. 자, but 하지만 then 하지만 곧 they noticed a note attached to the cake. 그들은 여기서는 이제 영국 군대가 되겠죠. 이 영국의 군대, 영국 군대가 notice, 알아챘다는 겁니다. A note, 쪽지를 발견했다는 말입니다. 결국 쪽지는 쪽지인데 어떤 쪽지냐 하면 이 뒤에 부분이 앞에를 꾸밉니다. Attach라는 것은 붙이다, 첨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쪽지는 붙여진, 첨부가 된 거니까 ed형의 형태가 와야 된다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케이크에 붙어 있는 쪽지를 발견했다 라는 뜻입니다.
It was a request for a general ceasefire so that the Germans could hold a Christmas celebration without the threat of being attacked. 굉장히 문장이 긴데 우선 so that 앞에서 끊어주면 되겠죠. 자, 그것은 여기서 그것을 하면 쪽지가 되겠습니다. 이 쪽지. 그 쪽지는 뭐였냐 하면 request입니다. request라는 것은 제안이라는 뜻이죠. 제안. 뭐에 대한? General ceasefire. General ceasefire. Ceasefire라는 것은 휴전입니다. 휴전. 그래서 휴전인데 general, 즉 전면적인 휴전을 위한 제안이었다라는 거예요. So that의 의미는 자, 뭐뭐 하기 위해 또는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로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무슨 정전, 말 그대로 갑작스러운 어떤 그 쪽지를 통해 휴전을 하자는 거죠. 전면적인 휴전을 하자라는 건데 뭐 할 수 있도록? 독일군이 could hold a Christmas celebration입니다. hold는 개최하는 거죠. 뭔가 크리스마스 축제를 할 수 있도록 파티를 축하 파티를 한 겁니다. 자, without 뭐뭐 없이, 뭐 없이, threat입니다. threat이라는 것은 위협이죠. 위협. 위협. 무슨 위협이냐 하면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attack이라는 것은 공격을 하는 건데 이 사람들이 파티를 하고 싶어 하는 건 공격을 받는 그런 위협이죠. 영국군에게 공격을 받는 그런 위협 없이 파티를 하고자 그런 쪽지를 보낸 겁니다. 즉 공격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be attacked라는 수동태 형태가 되어야 되며 of라는 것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동명사 ing 구조가 뒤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공격받는 위협 없이 크리스마스 축하를 할 수 있도록 전면적인 그런 휴전을 위한 제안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 쪽지의 내용이. 자, 그래서 shocked. 자, 마찬가지 분사 구문입니다. 앞에 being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Being이 생략된 분사 구문으로 충격을 주다, 뭔가 뜻입니다. shock의 의미는. 근데 shocked, 충격을 받은 거죠. 쉽게 말하면 놀란 겁니다. 즉 놀라서, 깜짝 놀라서 the British, 이 깜짝 놀라면서 이 British는 agreed to the request. 자, 동의했다는 겁니다. 그 제안에 동의를 했다. 그런 내용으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